어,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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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죽었어, 죽었어.
아,
아, 어?
어, 화장실이다. 어?
여러분 외부도 좀 바뀐 것 같은데요? 아닌가? 외부 안 바뀌었나? 근데 여러분들 이거 문 틈새 열려있는 것도 다 확인해야 될 것 같아요. 안에 뭐 있을 것 같아.
아,
뭔지 알죠? 이 틈새로 보일 것 같아.
아, 그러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안 좋은 숫자인데.
어?
어우, 서 계시냐고 해.
어, 야, 야, 오신다, 오신다. 우리한테 오셔. 가자, 가자. 어. 예, 틈새 확인. 제가 볼 때 넘어가도 되지 않나.
어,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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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제가 바라, 바라보는 곳을 봐주세요.
아, 여기 뭐 손자국 있네. 아, 야, 있어. 와, 님 어떻게 봄?
모르겠어요. 사실 저도 어떻게 보는지 모르겠어요.
쩐다.
쓰레기통에.
우와 우와.
오.
어, 고수다.
어, 살짝 뿌듯한데?
음.
히히히히.
처음부터 잘못 본 거고.
석사. 아.
리얼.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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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가.
안녕, 잘 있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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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못 봤어. 나...
뭘 멀쩡해.
틈새 확인, 틈새.
어 이상해요 이상해요 거울 이상함.
왜요?
뭐가 왜, 왜?
못생겼어요.
아, 아이씨.
아, 어.
아, 미피라.
면세야.
여기도 잡히는 기믹 있을 텐데. 덜컹 하면서 이제.
<laughs>
어, 야, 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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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환풍구, 환풍구. 거울 위에.
어디?
어휴.
환풍구 들고 계셔.
들고 계시는 건 좀 웃기네.
<laughs> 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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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laughs> 네, 제 생각에 좀 난이도 있었던 기믹은 손바닥 말고는 없지 않나.
어? 아, 그러니까 본인이 잘했다.
네.
네.
<laughs> 네.
와, 야, 너무 잘해.
아, 오케이, 어.
아, 약간 맞잖아요.
깔끔해, 깔끔해.
너무 잘 때리는데.
뭘, 뭘, 오, 뭐, 뭐, 뭔데, 뭔데?
뭐야? 아, 핸드 드라이기?
아, 핸드 드라이기 소리 난다.
핸드 드라이기.
이, 이상현상이 아니잖아.
저것은 근데 이상현상이 아니잖아.
<laughs>
저건 사실 맞잖아. 저렇게 되는 게.
어.
안 되던 게 이상이었지 원래는.
<laughs>
어 이거 움직인다.
어, 아, wet floor 움직인다, wet floor.
뭐가? 어, 그러네. <laughs> 움직이는 게 귀엽다.
점점 다가오, 다가오는데?
근데 저기 게임이라 안 무서운 거지.
음.
<laughs> 살짝만 움직여도 그냥 뒤돌아서 도망가거든요.
끼, 고.
어 저 죄송한데 물 좀 가지러 갔다 와도 되나요?
어, 그럼 내가, 나, 나도 잠깐 저 물 좀 가져올게.
이거 쳐서 옮기면 돼.
어? 사백 층인데?
어?
어, 왜 사백 층이야?
아 뭐 있었나봐. 확인하러 가자.
냐고.
물품 보관함에 뭐가 나왔다가 들어갔다고? 뭐가 나왔다 들어간 거지? 아, 오, 오, 씨, 씨.
뭐야 뭐야 뭐야? 뭐? 아니 선 넘네 이거요?
저 어떻게 봤어요?
괜찮아, 알잖아 이제.
아, 오답노트 추가.
음. 나 무슨 어떻게 생긴지.
오, 야, 야, 닫어, 닫어.
어, 어휴.
닫어.
갈게. 얘 혀로 나가는 거 막아 그냥.
어, 어, 나가려고 했지, 방금.
응, 얘 나가려고 했어요.
아니 아니요 아니요 아니에요.
아, 아니야?
아니, 걷는 거 봤어. 얘 더블유키 손 안 떼고 있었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진짜.
어우, 아우 그냥. <laughs>
딱밤을 그냥 확인해.
나갈 수도 있지 좀 뭐.
귀신부터. 어, 야, 우리 얼굴 사라짐, 얼굴 사라짐, 얼굴 사라짐, 얼굴 사라짐.
야, 우리 우리 얼. 야, 이거 뭐야 이거? <laughs> 어, 가자 가자 가자.
귀신부터 확인해. 귀신부터 확인해.
오, 저, 저 위에 위에 환풍구.
아, 환풍구 들고 계셔.
<laughs> 팔 아프시겠다.
저는 무슨 빨래 말리는 것처럼 들고 계시거든.
어우, 서 계셔요.
어, 야, 서, 서 계셔, 서 계셔.
아니, 서서 싸. 앉아서 하셔야지.
애초에 바지도 안 벗고 싸고 계셨어.
앉아서 하셔야지.
<laughs>
<laughs> 앉았어 이러고 있네.
<laughs> 아, 그렇긴 한데 서서 싸 하시니까 지금
원래 앉아서 하지 않아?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뭐 없지? 어, 어, 씨!
어우, 여기서 여기 틈.
이거 문틈에 귀신 있어. 어, 놀래라. 어, 문, 문.
어, 문 닫혔어, 문 닫혔어.
오, 씨, 어.
부끄러우신가 보다.
아니, 근데 저거 쳐다보고 있으면 문 닫는 게 맞지.
우리가 나쁜 거야 사실.
음.
냅다 단체로 들어와서 틈새를 보고 있어요.
<laughs> 야, 이 새끼 똥 싼다.
어.
<laughs>
<laughs> 초등학교 화장실이었네.
리얼 공백이네 이제 슬슬.
어, 직진 정배야 지금.
자, 이어도 그냥 가 있는 것 봐 저거. 씨.
여기 있지.
나
어, 그렇지.
다 봤어요 이 녀석아.
나 아니야, 미친놈아.
그거 누구야 이거?
아, 그래?
난데.
수현이야?
<laughs>
누구야?
아, <laughs>
야, 황철민 누구야? 황철민 누구야?
어, 아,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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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아, 진짜 미안해 진짜 미안해 미안해.
형, 형이야 그거.
<laughs>
<laughs> 어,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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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죽었어 죽었어.
아, 그거.
아, 오, 오, 아, 드라이기 드라이기 드라이기. 아, 놀래라. 씨.
아, 그 정상 작동되는 이상현상이요?
어, 정상 정상작동 이상현상.
정상현상.
정상현상.
어, 정상현상.
<laughs>
정상현상.
에어프라이어.
어, 손자국일 것 같은데.
그거 사백십이.
뭔가 나올 텐데. 어, 꼈어 꼈어 꼈어.
오케이.
아, 맞긴 해.
끼면 패야지 뭐. 안 나오는데.
어?
맞긴 해.
얼굴 잘 달려있고.
어, 손 얼굴 잘 달려있고.
<laughs> 그죠.
그렇지.
<laughs>
오줌 한번 싸고 갈래요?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형 괜찮아.
음.
<laughs>
<laughs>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오케이.
음, 사백십삼 너무 좋아.
그렇지. <laughs> 진짜 귀신같이 때리네.
<laughs> 아, 뛰면 때려야지.
<laughs> 뭐가 나올라나?
무서운 거요. 어, 진짜 무서운 건데?
어? 잠깐만.
예, 오반대, 오반대, 오반대. 바닥 조심, 바닥 조심. 계단이에요, 계단. 오!
어? 누가 말 거는데?
뛰면 안 돼, 뛰면 안 돼. <laughs> 걸어서 내려가, 걸어서, 걸어서 내려가.
예. 말, 말 거셔 계속.
미, 헤업, 헤업.
아니, 내가 왜 도와줘야 되는데.
<laughs>
<laughs>
아니, 좀 도와줄 수 있잖아.
히어로답지 않네. 울고 있는 소녀를 그냥 지나친다는 거야?
아니, 곤란에 빠진 건 나잖아.
뛰지 마, 뛰지 마.
아, 밀지마.
<laughs>
아이, 뭐야. 아이, 누가 나 쳐서 죽였는데? 오케이, 이게 멀쩡한 어, 탕비실.
탕비실, 탕비실.
아, 잠깐만, 이거 너무 어려운데? 가보자 가보자. 바로 이상현상 하나 있을 것 같거든, 느낌상?
이상 없는 것 같아요.
아저씨 상태 괜찮고. 오케이.
어, 아, 이현우 빨라.
자동 사냥 돌리는 것 같은데 우리 보내놓고.
그런 것 같아. 살짝 그냥 아, 알아서 하겠지 이러고.
어, 그런 그런 거 아니지? <laughs>
아니에요, 아니야.
살짝
어, 오케이 오케이.
아, 저
해초마을이야.
어?
주변에서
아.
아, 아, 찾았다, 찾았다. 여기 락스통. 여기 육육육육육육 돼 있음.
아, 그러네.
우와, 야, 이거 어렵다.
와, 야, 이거 어렵다. 아, 이거 다 육육육으로 돼 있네.
하나 좋다.
그러네.
가봐, 뭐해?
아, 아, 아.
저 누가 직진하는데?
야, 야, 직진하는 거 일로 와봐.
저 누구야?
야, 저 누구야?
왜요?
불안. 직진하는 게 맞네, 여러분들.
전, 전데요?
오백이잖아요.
아, 그러네. 아, 직진하는 게 맞네.
아, 그러네. <laughs> 아, 미안해, 수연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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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수연아.
야!
수연아, 오해해서 미안해.
조수현은 의심하지 마.
아니, 자동사냥 돌리는 줄 알고.
<laughs>
오!
어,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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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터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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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졌다. 테러범, 테러범.
아저씨가 터져요.
아저씨가 터진다고?
제가 빨갛게 빛나면서 터졌어요.
오, 아,
오.
<laughs>
오.
아, 아, 아저씨 터졌음, 아저씨 터졌음.
아, 아저씨 터졌어?
와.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어,
어,
씨, 뭐야, 뭐야.
도망가, 도망가, 돌아, 돌아, 돌아가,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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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가.
돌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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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가.
어떻게 돌아가? 나 방향이, 어. 어, 아, 이게 나가면 저렇게 되는구나.
예.
아, 놀래라. <laughs>
진짜 재밌죠. 오, 저, 저, 소화전, 소화전, 소화전.
나도 보게 해줘.
<laughs> 좀 나가봐.
어, 씨, 나온다.
<laughs>
<laughs> 어, 야, 어, 야, 야, 뿌작 소리 났는데? <laughs> 잠깐만, 잠깐만, 나 못 돌아보겠어.
죽었어요, 죽었어요.
이렇게.
어?
응.
오백팔. 어이씨, 어, 어,
오, 깜짝이야.
깜짝이야.
어이씨.
예.
아, 놀래라, 씨. 음, 멀쩡한.
어, 여기 스마일 있다.
저 없는 거.
아, 여기, 아, 어, 스위치에 스마일 있어.
플러그의 스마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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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다, 좋다.
우와, 야, 이거 좀, 이거 어렵다. 이거 좀 어려웠다.
오, 캐리?
우리 여태까지 과정에 그 정통 루트 타는 것 같아요. 가면 갈수록 다 고인물됨.
어. <laughs> 말이 점점 없어져.
초, 초기라든지. 어, 잠깐만, 여러분들!
어?
바닥을 보시면 새드맨이 있어요.
아, 아, 그러네. 아, 바닥에 그림 있네.
네.
와, 이거 어, 진짜 억까다, 이거.
와우.
우리 한 명씩 다 한 건 하네요, 지금.
그니까, 어.
와, 어떻게 봤냐 진짜.
어, 씨!
오!
어?
열어주세요!
자, 열어줘.
열어주세요!
이거 뭐야, 뭔데? 어, 어, 어? 아니, 열어주세요.
어, 어, 어,
엥?
어. 어?
어?
아, 이거 그거다. Here's
아,
샤,
Johnny!
Here's sign이다, here's sign이다.
샤이닝이다, 샤이닝.
비명 질러야 돼, 계속.
어! 어, 뭐야?
아, 뭐야.
<laughs> 아, 소리도 나네요.
아, 내 흉내는 좀 그런데?
직접 녹음하셨네.
흉내는, 예.
어, 직접 했나 보다, 이거.
육육 나온다.
뭐야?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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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엥, 어, 씨! 와, 야, 야, 문 부서져! 아, 그... <laughs> 어, 컨트롤한다.
문 열렸다, 문 열렸다. 아, 저 사람으로 문을 부셔야 되네.
죽이던가.
아, 이용해야 되는구나.
몰라, 몰라, 몰라.
수가 있나?
예, 부셨어요. 됐다, 갔다.
아, 어, 부셨네. 어, 한 명 가, 한 명 가, 한 명 가.
가면 돼, 가면 돼, 가면 돼. 누구야?
<laughs>
아, 죄송해요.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 이거 지, 지금 정상인 거지, 이거.
와,
야, 이거 어렵다. 이거 진짜 어렵다.
이게 정상. 아하. 오!
어, 안에 뭐 있다.
왜?
아, 근데 이거는 너무 대충 만든.
오, 씨. 오, 오, 오,
뭐야 뭐야? 어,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죽었. 아, 오케이.
그렇지. 아, 그렇지.
오, 예, 돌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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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가,
어, 돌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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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가.
돌아가 돌아가.
어, 일단 돌아가, 일단.
돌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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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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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저희 뭐 팔 번 출구로 왔어요 갑자기.
어?
뭐야? 수, 수현이 뭐 이상한 데 갔는데?
이게 뭐야 이게?
어, 그러네.
아, 돌아왔네, 돌아왔네.
어, 어.
현식이 형 들어갔다 와봐요.
워프가 됐어? 아, 나도 한번 가볼게.
<laughs>
나도 한번 가.
아니, 방으로 들어가 봐요. 맞네, 방이네.
오, 씨. 어? 아, 육육육으로 오네.
이게 앞에까지 갔다가 뒤로 오면 엘베가 생겨요.
아, 그래? 아, 이거 오마주구나. 저 사람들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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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 여기까지 나왔어요.
어, 예, 가자, 가자, 가자.
<laughs> 아, 그러니까
<laughs> 아, 그러네. 이렇게 엘베가 생기는구나.
뿅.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찍어왔습니다.
어, 파일이
육백십이. <laughs> 아니, 아니.
멍하니 보다가 한 대 치는 게 진짜 웃- 예, 마지막.
진짜 그냥, 어. 가보자.
화이팅 화이팅.
어?
어 육육육이다.
육육육이다. 되는 건가 그러면?
아, 층이 육육육이야?
차.
이거 앞, 앞으로 한번 좀
<laughs>
<laughs>
가보자. 아, 엑싯이네. 어? 어, 야, 잠깐만. 야, 뒤에 막혔어.
뒤에 봐봐요.
야 이거 러닝맵이다 러닝맵이다.
야, run, run, run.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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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어, 야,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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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나온다. 아, 야, 죽, 죽긴 죽어? 야, 깽카. <laughs> 잠깐, 잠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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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네. 그냥 빨리 가셔야 돼요. 한 명 일 층에 가야 돼.
야, 잠깐, 나 죽었어. <laughs> 아,
예.
고생하셨습니다.
와.